You! What a f***ing guy. This guy played out of his mind today. This guy's amazing.
Really?
The best player on the field. This guy right here.
안녕하세요, 알렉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가 우리 학생들을 특별히 이렇게 운동을 하는 학생들, 저희가 사실 뭐 운동뿐만 아니라 일반 학생들도 이제 많이 이제 코칭을 하면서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런 학생들 저희가 목적 코칭을 Y 미팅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정기적으로 만나게 되잖아요.
음, 네.
저희가 학생들을 만나면서 이제 알렉쌤이 느꼈던 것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는 학생들이 이제 본인의 이 선발 여정에서 내가 목적을 갖는다는 거, 나에게 중요한 가치를 찾는다는 것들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과정을 만들어가는 힘이 되는지 목격한 것들, 경험한 것들을 조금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그 운동한 친구들이랑 이제 목적 코칭, 그 Y 미팅을 진행할 때 초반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운동을 하던 선수들이니까 성격 급한 것도 좀 있고 이래서 결과가 바로바로 <laughs> 보이지 않으면 되게 답답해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막 목적 코칭, 뭐 Y 코칭 하는 의미도 솔직히 애들이 몰랐고, 왜 목적 코칭이라고 하는지, 이걸 왜 Y 코칭이라고 하는지 이걸 생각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하고, 이걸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 이걸 하면 할수록 이게 저도 이제 운동선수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공감이 됐어요. 친구들하고 결과가 바로바로 보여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근데 이게 하면 할수록 이 친구들이 이제 자기 가치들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그리고 자기들이 운동하고 뭐 공부하고 이런 것들에서 이유를 알게 되니까 이게 완전 무슨 시너지, 이거 뭐 진짜 부스터처럼 이렇게 동기부여가 돼서 결과가 생각보다 되게 빨리빨리 나오고, 그리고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오게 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도 이제 대학 가서 생활하고 있는 학생들도 지미파에서 끝난 게 아니라 지미파이에서 배웠던 것들, 지미파이에서 했던 Y 코칭들, 지미파이에서 했던 기록하는 습관들을 연장선으로 가져가서 대학에서 생활하는 데에서도 그걸 응용해서 살고 있더라고요.
결국에 저희가 학생들한테 일회적인 어떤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기보다는 생각하는 힘, 과정을 만드는 힘, 그리고 과정이 강력할 때 결과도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 원동력을 학생들과 이제 공유하고 나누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그 친구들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또 경험 없이 할 때는 좀 힘들 수도 있지만 경험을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아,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게 답이구나를 이 친구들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대학에 가서도 계속 이게 유지가 되는 것 같고.
그렇죠. 그게 답이라는 게 사실 대단한 결과를 만든다라기보다 대단한 오늘의 과정을 만든다라는 거죠.
네. 네.
이거에 집중하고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그것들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제 선발 여정, 과정을 갖는 힘인데, 우리 학생들과 나누었던 이야기들 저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일단 운동은 이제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고 성장한 것보다는 그냥 적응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실력에서 잘해주고 있는 게 아니라 밑바닥에서 다시 제 원래 실력으로 지금 다시 조금씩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너무 안 좋게 가져왔어요. 처음에 너무 못했어요. 처음 와가지고 한 달 동안 엄청 못했죠. 그래서 처음에 이미지를 일단 안 좋게 가져간 거에 대해서 좀 그게 좀 큰 것 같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다 친구들도 엄청 좋아해요. 약간 특별하게 생각해요. 저를 특별하게 생각해줘요, 뭔가. 그래서 다 잘 챙겨주고 좀 옛날 같았으면은 좀 그냥 맨날 짜증나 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사탕 발린 말이 아니라 GYMIFY 다니면서 좀 가치관 많이 바뀌어가지고 진짜 막 옛날 막 고등학생이나 진짜 중학생 때 만약에 경기를 못 뛴다 그럼 그냥 진짜 열불나서 그만두거나 뭔가 진짜 옛날 같으면 화났을 것 같은데 요즘에는 약간 내가 더 발전해야 되는구나 계획하게 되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막 요즘에 그래서 제가 그 높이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운동 같은 것도 맨날 유튜브로 찾아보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고 약간 요즘에 막 팔굽혀펴기, 막 코어 운동 약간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약간 그런 것도 한다고 다 계획하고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저도 하면서 뭔가 놀라워요. 내가 이런 걸 지금 스스로를 위해서 공부하고 있고 계획을 하고 있다는 거 자체가 저 스스로 많이 바뀐 것 같고 뿌듯해요. 이런 거 할 때마다. 그런 걸 뿌듯해하면서 또 운동하러 나가게 되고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저 스스로도. 지금 이건에 있더라도 막 크게 불만은 없어요. 나를 발전시키기 위한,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한 발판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생각하고 있죠.
2군에서 선발일 때도 있고 선발 아닐 때도 있는데 이게 제 포지션에 있는 다른 애가 선발 출전을 하면은 전반 다 뛰고 제가 후반 다 뛰고 약간 이런 식으로.
반반을 뛰는구나.
다 반반 뛰는 게 아니라 저랑 걔는 그렇게 계속 번갈아가면서 뛰기도 하고.
너 포지션에 몇 명이야?
한 3명?
세 명인데 그 중에 너는 항상 반을 뛰고,
모든 게 반 뛰었고 저번 경기에는 그 친구가 부상당해가지고 제가 다 뛰었어요.
진짜로 1학년 때는 그런 막 2군에 들어가서도 못 뛸 때도 있고 하거든. 근데 지금 2군에서 선발로 뛰고 하고 있는 거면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그리고 마지막 경기 때 제가 처음으로 프리킥을 찼거든요.
네.
태어나서 한 번도 제가 프리킥 키커로 나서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팀이 2대1로 지고 있었는데 좀 먼 거리에서 프리킥 났어요.
근데?
그 감독이 불러가지고 갑자기 저보고 프리킥 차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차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20살까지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프리킥 잘 차는 사람이 저보다 잘 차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다 그네가 있는데 한 번도 안 차본 갑자기 저보고 차례가서 찼는데 이게 어시스트가 된 거예요. 좀 잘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또 그 다음에 프리킥 안 났는데 또 갑자기 저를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프리킥 연습을 좀 해보려고요.
음, 음.
네. 인생 처음으로.
아, 프리킥 연습하려고?
네, 한번 해보려고. 아, 갑자기 저를 또 시켰는데 그때 딱 처음 시켰는데 딱 처음 잘한 거예요. 그게 골로 돼가지고 동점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에도 시킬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준비 많이 하면 좋겠네, 진짜.
그런 좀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Sorry, champ.
컨퍼런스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 경기를 안 뛰켜주더라고요. 훈련할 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제가 약간 제가 느끼기로도 진짜 열심히 했다 느낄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 계속 경기에 못 뛰는 거예요. 그래서 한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이제 못 뛰니까 이제 좀 속으로 좀 그랬어요. 먼 곳까지 따라와서 경기도 못 뛰고 뭐 하는 거지? 약간 이 느낌이고 계속. 근데 제가 약간 생각을 좀 바꿨거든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신입생 나부랭이가 지금 경기를 못 뛴다고 지금 막 그렇게 하는 건가 생각 들고 막 배가 부른 생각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경기 못 뛰는 거 상관없으니까 원정 경기 따라오는 것 자체가 진짜 배운 거 많고 되게 즐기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렇게 경기 못 뛰어도 칭찬받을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 엊그저께인가 훈련할 때 되게 좀 열심히 많이 했거든요. 감독이 끝나고 약간 이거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네, 어제 훈련 끝나고 이제 이렇게 갔는데 감독이 따라오라고 막 그러면서 할 얘기도 있고 따라오래요. 그래서 따라갔죠. 저 부르길래 제가 그게 갑자기 날 왜 부르지 해가지고 저 me? 이랬거든요.
<laughs>
네, 근데 가서 이제 얘기하는데 막 저보고 막 훈련 태도도 되게 좋고 모두들 저 태도를 되게 좋게.
What a f***ing guy. This guy played out of his mind today. This guy is amazing.
Really?
The best player on the field.
Yeah, it's recording.
This guy right here.
<laughs> 아, 네. 저입니다.
아, 야, 제가 저 친구가 저렇게 해주면,
걔랑 친해가지고.
네, 어쨌든 그래서 따라오라 했어.
아, 근데 얘기하면서 저보고 훈련 태도 되게 좋다고 막 다들 제 훈련 태도를 되게 좋게 생각을 한대요. 저희가 긍정적인 게 사람들을 다 좋게 한다고 하면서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하고 지금 게임 못 뛴다고 해서 되게 기죽거나 막 그러지 말래요. 당장 지금 게임 못 뛴다고 해서 나가고 포기하고 그런 사람 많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계속 keep hard working 하래요. 저도 막 그냥 알겠다 하고 그냥 여기서 지내는 거 되게 좋고 그냥 배우는 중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서 그냥 알겠다고 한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딱 따라갔는데 전반전에 못 뛰어가지고 저 그냥 못 뛸 줄 알고 그냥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냥. 근데 갑자기 후반에 갑자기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미드필더로 뛰래요. 뭐지 해가지고 뛰었죠. 일단 뛰었죠. 일단. 근데 오늘 몸이 너무 안 나갔어요. 오늘. 제가 계속 그냥 가만히 있다가 경기 뛰니까 뛰었는데 일단 뛰었는데 갑자기 한 5분 있다가 호흡 터지니까 그냥 좀 잘 뛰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게 되게 보기 좋았나 봐요. 엄청 제가 커트 되게 많이 하고 막 패스 잘 이렇게 연결되고 하니까 그러면서 막 이제 딱 후반전 끝났는데 이제 연장전 넘어갔어요.
음,
저는 안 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기 타고 있었는데 그냥 근데 그대로 뛰게 돼요, 저를. 그래가지고 뭐지 이래가지고 또 뛰었어요. 그냥 계속 뛰었어요. 공이 저희 팀 진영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제 몸싸움에서 딱 이겨내고 연결해갖고 공이 그게 딱딱딱 연결돼서 마지막에 그게 골로 들어갔어요.
Front of the box, and it's a game winner on a beautiful.
그게 결승골이었어?
네, 그 결승골로 들어갔어요. 제가 딱 커트한 시점부터 딱딱 와 진짜 속으로 와 이거 뭐지 오늘 약간 이래가지고 뛰어가서 이제 경기 끝나고 다들 기분 좋게 막 이러고 있는데 이제 모여서 마지막에 마무리 말 하잖아요.
너가 시작을 했네.
다들 이렇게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잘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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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근데 자기는 오늘 딱 두 명 말하고 싶대요. 그러면서 이제 결승골 넣은 애 한 명 딱 걔랑 마지막에 저 딱 하면서 갑자기 어떤 애가 저 뒤에서 이렇게 딱 안아서 이렇게 들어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에 뭐지 약간 에 이래가지고 행가래는 아니고 그냥 가운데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뭔지 알아요. 예.
그러면서 끝나고 이렇게 다 이렇게 마지막에 하이파이브 하는데 다 저보고 하는 말 막 What a game, what a game 하면서 감독도 저보고 오늘 진짜 잘했다고 하면서 막 예, 저도 되게 지금 얼떨떨해요.
잘했어.